안녕하세요, 이재성입니다. 음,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 집에서 조금 뭐 티비나 보고 쉬고 하려다가 어, 제가 음, 엊그저께 이 짐벌을 하나 샀습니다. 어, 짐벌을 사서 어, 이거 테스트 해볼 겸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이 신림 구동 대학동을 한번 영상 촬영해 봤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어, 영상을 배경으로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저희 제가 근무하는 곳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목소리를 좀 넣어봤습니다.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동네 첫 출근한 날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이니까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하고 나서 바로 실무교육 신청하고 교육 받고 그리고 바로 면접 보고 면접 다음날부터 출근을 했었습니다. 돈 내면서 실무교육 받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근데 소속 공인중개사로 취업하면 실무 배우면서 돈도 벌 수 있는데 굳이 돈 주고 실무를 배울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사무실 면접을 봤었고 지금 보시는 이곳에서 공인중개사로서 첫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출근하면서 했던 계획은 한 삼 개월 정도 이곳에서 일 배우고 아파트나 상가가 많은 곳으로 이동을 한 다음 전체적인 경험 한 일 년 정도 하고 나서 적당한 곳에서 작게라도 개업할 생각이었어요. 계획과는 다르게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이곳에서 근무하고 있네요. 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운 좋게 상가 계약을 하게 됐고 그 이후로 매매까지 업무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뭐 굳이 다른 곳으로 이동할 필요 없이 이곳에서 중개 전반에 걸쳐서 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일을 한 지난 일 년간을 되돌이켜보니 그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느낀 점도 많습니다. 처음으로 손님과 같이 나갔을 때도 생각나고 제 이름 적혀있는 공인중개사 명함을 받았을 때, 그리고 첫 계약했을 때, 그리고 처음으로 계약서 도장 찍었을 때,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일 년 동안 조금이나마 발전한 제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요즘 고민이 있습니다. 대표님이 건강 등의 이유로 사무실을 다른 분께 양도할 수도 있거든요. 저에게 양도하길 원하셨지만 요즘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제안은 고사한 상태입니다.
사무실 양도가 진행된다면 바뀌는 대표님과 근무 조건이나 이것저것 얘기해보고 계속 근무할지 아니면 이직을 할지, 그것도 아니면 좀 무리수가 있지만 개업을 해야 할지 상황을 지켜봐야 할 듯해요. 일월 중순쯤 결정될 듯 하니까 앞으로 거치는 영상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되든 일하는 순간만큼은 열심히 해야겠죠. 하지만 그 심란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공인중개사 일을 일 년밖에 안 했지만 참 좋은 직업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노력한 만큼 결과가 만들어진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물론 매번 원하는 결과를 만들지 못할 수도 있고 좋지 않은 결과가 만들어질 때도 있었죠. 하지만 그런 순간 제 부족함을 느끼게 되고 그럴 때마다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고 다짐하게 됩니다. 뭐 사실 태어나서 공부를 열심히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전 시험만 합격하면 공부가 끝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니었습니다. 취득세를 시작으로 재산세, 종부세, 양도소득세는 기본이고 공인중개사 시험 범위도 아닌 상속세, 증여세, 하물며 건강보험료까지 묻는 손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난감할 때가 진짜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나름 국가에서 발급해준 자격증이 있는 부동산 전문가인데 기본적인 상담이라도 하려면 매일 공부를 해야 합니다. 물론 복잡하기도 하고 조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상담은 힘들더라도 뭐 최소한 상담은 해드려야 부동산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바뀌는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세법, 지역 분석 등등 공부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이 일을 하기 전에는 공인중개사 일이 너무 쉬워 보였거든요. 방 한번 보여주고 계약하고, 상가 한번 보여주고 계약하고, 집이나 건물 한번 보여주고 계약하는 아주 편한 직업인 줄 알았습니다. 원룸 월세 한 건 계약하기 위해서 두세 시간 걷고 임대인과 몇 번씩 통화하고 이사하는 날 이사 도와준다는 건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상가 계약 한 건 하기 위해서 철거업체 전화해서 견적 보고 도시가스 업체 전화해서 견적 보고 새벽 한 시에 시장조사 같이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매매 계약할 땐 한두 달은 기본이고 은행 대출 알아봐주고 세금 문제도 알아봐줘야 되고 행여라도 벽에 금이라도 조금 가있거나 누수라도 조금 생기면 그거 해결하는데 몇 날 며칠 스트레스 받는다는 사실을 미처 몰랐습니다. 계약 하나하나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생각보다 많고 결코 만만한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마냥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때론 보람도 느낄 때도 있고 성취감이 클 때도 있고 그 일에 대한 자부심이 생길 때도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전재산일 수도 있는 부동산을 중개해 준다는 것 절대로 쉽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책임감 없이 중, 중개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며 부족한 부분 채우고 있습니다. 제 영상 초기부터 보신 분들은 몇 분 안 계시겠지만 조금 더 나은 영상, 조금 더 좋은 정보를 위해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설픈 공인중개사이고 아직은 어설픈 유튜브 채널이지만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유튜브를 통해서 공인중개사나 부동산에 대한 얘기들, 블로그 같은 광고에 대한 얘기들, 여행, 음식, 그리고 저의 모습들 천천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부동산 중개시장의 상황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공인중개사 없는 부동산 거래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수수료를 줄여야 한다는 등 좋지 않은 소식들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갖가지 부동산 규제 정책 등이 맞물리면서 부동산 중개시장이 전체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매일 평균 열 개 이상의 부동산 중개업소가 개업을 하고 있으며 동시에 열 개 이상의 부동산 중개업소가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격증 취득하려는 사람은 늘어가고 있으며 부동산 중개업에 종사하는 사람의 수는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늘 좋은 일만 생기고 하는 일이 잘 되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 행복한 순간 한편에서 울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처럼 힘든 시기엔 누군가의 말 한마디라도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공인중개사 일도 그리고 유튜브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첫 도전이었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아직은 모든 게 서투르고 어색함 투성이지만 즐겁게, 아주 즐겁게 일하고 즐겁게 사는 모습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힘든 시기도 시간이 지나면 다 좋은 추억이 되길 바랍니다. 거창할 것 하나 없을지 몰라도 소소한 행복 나누며 웃을 수 있는 하루하루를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걷겠습니다. 영상을 자주 올리고 싶은데 낮에는 업무 때문에 시간이 잘 안 나고 퇴근하면 특별한 일도 없으면서 미루다 보니까 자주 못 올렸었는데요. 아직 편집도 어렵고 촬영도 어려워서 그런 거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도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몇 시간째 이러고 있는 겁니다. 힘들기도 하지만 해보고 싶었던 걸 하고 있어서 저는 참 행복합니다. 익숙해지면 지금보다는 빨라지겠죠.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이렇게 봐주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저는 계속 할 겁니다. 아니지, 한 분도 안 보시더라도 계속 영상으로 기록하고 싶습니다. 자타공인 부동산 전문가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처음부터 돌려보면서 지금의 마음 지키려고 합니다. 재미도 없는데 쓸데없는 말들 참 길어졌네요. 공인중개사 일하면서 지난 일 년간 생각하다 보니까 혼자 감정에 취해버렸습니다. 지난 일 년보다 앞으로 일 년, 그리고 또 일 년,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것이 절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예의겠죠. 발전하는 속도가 더딜 수도 있고 부족한 모습도 많이 보이겠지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사무실에 늘 사람이 북적였으면 좋겠고 제 유튜브 채널 방문자도 늘 넘쳤으면 좋겠네요. 행복한 상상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